십이월 사일 복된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온전한 주일 성수에 힘쓰시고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리스도인의 풍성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기 성경통독이 진행 중입니다. 모든 성도님들은 지금이라도 꼭 참여하셔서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삼겹줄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합시다. 기도 제목이 있을 때는 언제나 톡을 통해 기도 제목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교인을 중보기도 사역자 거룩한 지파장으로 초대합니다. 매일 함께 기도해 주시고 톡에 매일 기도했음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새벽 기도회와 금요 기도회에 열심히 참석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십구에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고 기도합니다. 성도 전원은 대면 예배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대면 예배에 많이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주일 영상 예배 안내입니다. 주일 오전 열한 시 실시간으로 드립니다. 바른 자세와 의복을 갖추시고 꼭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 봉헌 안내입니다. 계좌번호는 자막과 주보에 안내되고 있습니다. 정성을 다해서 봉헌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선교회에서 선교를 위해 맛있는 참기름, 들기름, 깨, 김을 판매합니다. 또한 오병이어 선교관의 활성화를 위해서 물품을 수집합니다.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고 있는 깨끗한 옷들과 물건을 많이 기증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회 주관으로 카페에서 맛있는 음료와 커피를 판매합니다. 일시는 매주일 점심시간입니다. 수익금은 청년 선교를 위해 쓰여지니 선교에 헌신하는 마음으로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는 김순덕 권사님께서 범사에 감사함으로 강단 꽃꽂이에 봉헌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기쁨 내 삶의 소망 오직 주의 길을 따라가리. 영원한 사랑 내 생명 되신 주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리.
이상으로 복된교회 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